안녕하세요. 오늘은 옴니아라는 회사에 대한 문의가 많아서 그 객관적인 자료를 보여드리겠습니다. 그 좌측이 오리지널 크립토골드이고요. 우측이 이제 옴니아입니다. 모든 구조가 이제 똑같습니다. 결과적으로는 옴니아는 크립토골드의 이제 카피 회사입니다. 유월 그 크립토골드의 가능성을 보고 이제 그대로 팔월에 이제 카피한 겁니다. 실제 back office를 한번 볼까요? 예, 똑같은 구조를 직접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똑같은 독일 회사를 그대로 독일 회사가 이제 또 카피한 겁니다. 자, 그럼 중요한 씨이오를 알아볼까요? 이제 직접 확인해 드릴게요. 구글에서 보면 이제 크리스티안이라는 사람이 이제 옴니아의 씨이오입니다. 그런데 이 크리스티안의 이제 활동을 보면 이제 July twenty-three, 지난 칠월 이십삼일까지만 하더라도 월드 네트워크라는 전자파 차단 네트워크의 이제 단순 독일 사업자였음을 이제 알 수 있습니다. 그 외에도 이제 수많은 내용을 이제 알 수 있죠. 그러니까 이제 그 칠월까지만 하더라도 이제 가상화폐와 전혀 상관없는 단순 엠엘엠 사업자가 이제 팔월에 씨이오로 이제 등갑했습니다. 이제 참 웃지 못할 해프닝입니다, 이게. 자, 씨티오, 즉 기술 최고 담당자는 아예 사회적 경력이 없는 사람이고 전사는 이제 칠월 삼십일에나 등록이 되었습니다. 이분의 트위터는 고작 이제 아홉 명의 팔로워만 있을 뿐입니다. 그리고 이제 뭐 다른 회사의 로고까지 보이죠. 이렇게 급조되다 보니까 이제 이러한 의문점은 전혀 답을 못한다는 내용이고요. 네, 동영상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fifteenth of September, nothing. So when he actually emailed me was the eighth of September. It's now the twenty-second. So two weeks later, nothing. So you can't trust the company.
그 이 내용은 이제 비트코인을 보내고 반영이 되지 않았는데 이제 씨이오가 직접 나서도 계속 지연만 시키고 이제 해결을 해주지 않는다는 내용입니다. 이제 조심해야겠죠. 그, 그래도 이제 제네시스라는 회사가 이제 꽤 유명한 업체다 보니 이제 많은 사람들이 관심을 가지고 기대를 가지고 문의를 하는데요. 팔월 이십이일 이제 공식적으로 발표를 했습니다. No special relationship with Omnia. 이제 옴니아와 전혀 특별한 관계가 아니다 라고 이제 확실히 밝혔습니다. 이 내용은 직접 사이트에 게재되어 있습니다.
또 한 가지, 이제 여러분이 잘 알다시피 제네시스는 지금껏 온라인 일반 광고를 통해 모객을 해왔는데요. 이제 갑자기 옴니와 같은 유통 방식을 추가해서 이제 수익을 공유하거나 이제 비용을 늘릴 필요가 없는 거죠. 이제 또한 이제 소비자 입장에선 옴니아에서 구매하는 것보다 이제 직접 제네시스에서 구매하는 것이 이제 훨씬 이익인 게 이제 당연하고요. 옴니아가 더 많은 수익을 준다는 건 이제 본사보다 대리점 정도 되는 이제 업체가 더 수익을 많이 준다는 내용은 이제 앞뒤가 맞지 않는 사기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제 이러한 비교 분석 비디오도 이제 많이 나와 있습니다. 실제 이제 잠깐만 볼까요?
Gigahash. Two, two hundred tera. Get this guy. one hundred forty-two.
자, 이제 결론적으로는 이제 옴니아에서 그 해시를 구매하는 것보다 이제 제네시스에서 구매하는 것이 이제 훨씬 저렴하다라는 내용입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제 No more 비트코인, 제네시스는 이제 여러 가지 이유로 비트코인을 채굴하지 않습니다. 네, 그러니까 이제 비트코인 채굴을 운운하는 옴니아는 이제 말이 되지 않고요. 옴니아 사업자들이 올리는 이제 제네시스 씨이오와 인터뷰는 이제 단순 채굴 인터뷰이고요. 이제 한번 보겠습니다.
On their channel, and people who don't pay close attention, they think, oh wow, this is Marco Krohn from Genesis Mining and this is a person from Omnia. So there he is also at over there about Omnia. So here the same thing, Omnia Mining, um, copy and all the hardware and their distribution.
이제 계약 관계는 이제 전혀 언급된 내용이 없고 이제 상관없는 내용입니다. 이제 특히 인터뷰하는 여자는 이제 단순히 사업자고요. 정말 이제 어처구니 없습니다. 회사는 그냥 이제 방문자를 접견한 겁니다. 이제 회사에 도움이 되니까요. 참 우스운 내용이고요. 그 이는 학생들이나 이제 일반인들이 이제 삼성의 견학 방문해서 그냥 견학 사진 찍고 이제 그 사진을 가지고 이제 우리는 삼성과 제휴했다고 하는 거랑 똑같은 이제 맥락입니다. 그 외에도 옴니아 사업자들이 전례의 성공적인 사례처럼 얘기하는 비트클럽 네트워크라는 회사와도 제네시스와 옴니아와는 이제 전혀 제휴 등의 상관관계가 없다는 내용입니다. 정답은 없습니다만 이제 한 번쯤 검증해보고 이제 본인과 지인들에게 상처 주지 않는 선택에 도움이 되고자 이제 비디오를 만들어 봤습니다. 오늘도 파이팅 하시고 이제 하시는 사업에 성공을 기원합니다. 네, 감사합니다.